상표침해 경고장 내용 증명 받았어요. 어떡하죠? 경고장 편.
경고장을 받았다고 다 상표 침해는 아니에요. 경고장은 말 그대로 경고일 뿐입니다. 경고장은 법적으로 상표 분쟁이 있음을 알고 있냐 모르느냐, 고의 과실을 따지는 증거일 뿐입니다. 주로 내용 증명 형식으로 보내죠. 경고장을 받았다면 상표 침해인지 확인하세요. 어려우면 변리사에게 도움을 받는 게 좋습니다. 1. 제대로 된 상표권인지 확인하기. 아직 등록이 안 된 출원만 한 상태에서 상표 침해 경고를 할 수도 있고, 상표권자과 관련 없는 사람이 경고장을 보낼 수 있습니다. 2. 상표와 상품 비교하기. 상표는 비슷한데 사용하는 상품이나 서비스가 다르다면 침해가 아닙니다. 상표 침해는 상표와 상품 둘 다 비슷해야 해요. 상표는 같지만 상표권자는 교육업, 나는 방송업에 사용한다면 상표 침해 아니에요. 3. 나에게 방어권이 있는지 확인하기. 내 가게 상호를 사용하고 있다면 상표 침해 아니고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. 맛있는 식당, 전주 한의원처럼 성질이나 지역 이름을 사용한다면 상표 침해 아니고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. 침해가 맞다면 상표권자와 합의를 하는 게 좋습니다. 무시한다면 고소당할 수 있어요. 침해가 아니라면 경고장을 그냥 무시해도 되고, 난 침해가 아니다 라는 내용을 담은 답변서를 보내도 됩니다. 더 적극적으로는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할 수도 있어요.